오늘부터 9월 14일까지 29일 동안 BIC 공식 누리집을 통해서 온라인 페스티벌이 시작이 됐습니다. 마르고 닳고 닳고 닳도록 얘기를 하지만 꼭 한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29일이면 장난 아닙니다. 온라인 페스티벌로도 진짜 다 할 수 있어요. 아시죠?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들 3분 짜장 하세요? 3분 카레 하세요? 오늘은 3분 인디라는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3분 인디는 무엇이냐? 우리 전시작 9개의 게임을 3분 동안 줄줄줄줄줄줄줄줄이 플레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와다다다다다 갈길 겁니다. 플레이 타임으로 3분을 딱 하고 끄고 하고 끄고 하고 끄고 하고 끄고 하고 끄고 할 건데, 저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실제로 플레이 해본 적이 없는 게임이 전부입니다. 짜자잔, 9개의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나는 존인디? <laughs>
첫 번째 게임 플로리스 다크니스라는 게임이고요. 올드 아이즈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시각장애인도 즐길 수 있는 뭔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미로에서 탈출하는 좀 색다른 느낌의 게임이라고 하는데 진짜 진짜 3분 어택이에요. 진짜 타임아웃 타임아웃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플로리스 다크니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헤드폰을 쓰고 플레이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네, 헤드폰 썼어요.
한국어 음성으로 플레이하려면 스페이스바를 누릅니다.
Yes.
게임의 볼륨을 설정합니다.
예.
볼륨 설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볼륨 설정하다 끝나겠어. 네, 설정 빨리 끝냈어요.
모든 설정을 마쳤습니다. Shift 키를 길게 눌러 설정을 다시 할 수 있습니다.
눈을 감고 해보겠습니다. 네.
스페이스바를 길게 눌러 게임을 시작합니다.
길게 누를게요.
첫 번째 층입니다. 선택하려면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릅니다. 위쪽 방향 첫 번째 미로입니다.
미로예요.
선택하려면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릅니다.
예.
첫 번째 미로입니다.
첫 번째 미로.
선택하려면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릅니다.
길게.
선택한 미로로 진입합니다.
네.
당신은 빛이 전혀 없는 미로에 갇혔습니다.
헉! 갇혔어.
레이더로 길을 탐지하고 문을 찾아 미로에서 탈출해야 합니다.
네.
레이더에 대한 설명입니다.
네.
스페이스바를 짧게 눌러 레이더를 사용하면 앞에 무엇이 있는지 탐지할 수 있습니다. 벽이 없어 전진할 수 있는 칸에는 있으나 벽으로 막히지 않은 올바른 길을 찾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끝났어. <laughs>
레이더를 사용해
어떡해. <laughs> 뭐야 이렇게 끝나는 거야? 아니, 이게 데모데이 일반 부문 리뷰수 1등 했던 작품이래요. 나 좀 더 하고 싶은데. 하지만 규칙은 냉정한 법. 자, 두 번째 게임 A Space for the Unbound부터 해보겠습니다. Mojiken Studio에서 만들어졌네요. 인도네시아 게임이고요. 진짜 이것도 한번 냉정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무 버튼이나 누를게요. 자, 빠르게 해야 됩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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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됩니다. 빠르게. 자, 게임에 대한 정보 잘 몰라요. 추운 밤이었습니다. 남쪽 별 공주님은 아팠고 고양이는 걱정스러웠어. 지금 시간이 없어요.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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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아, 자, 스토리야 미안해. 스토리야 미안해. <laughs> 내가 게임을 봐야겠어.
나가자. 지금은 어때? 기분이 좀 나아졌어? 붉은 마법책을 찾는 걸 도와줄게. 좋아. 1분 30초 남았어. 빨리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점프, 점프. 뭐야 이거. 상호작용. 붉은 마법책 벌써 찾았어. 상호작용하는 게임이네요. 오. 오, 뭐야? 오, 암흑속이다. 꿈인가? 무서워. 내가 찾게 될 이야기가 무서워. 생각해도 없는 걸. 아, 마지막 챕터를 어쩌라고, 어쨌다고, 어쨌다고. 요렇게 끝났습니다. <laughs> 고등학교를 졸업할 시기에 세상도 함께 끝나려 한다면 점점점. 되게 딱 봐도 스토리가 좋을 것 같은 게임이긴 해요. 좀 러쉬를 했구나. 차라리 스토리를 3분 동안 밀도 있게 해볼걸. 그 다음 게임은 바로 Viewfinder를 한번 해볼까요? 자신의 통찰력을 총동원해서 즉석 카메라 하나로 현실을 재규정하고 주변의 세계를 새롭게 바꿔나간다. 이게 사람들한테 one pick으로 꼽히고 있는 게임이래요. 유튜브에도 스트리밍을 많이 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볼까요? 3분 안에 두 스테이지 못 깰 수도. 하하하. 한번 두고 봅시다. Let's go! 오.
Great, we're in. Time to explore.
갑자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시작했어요. 너무 좋아. There's no time like the present. 지금보다 더 좋은 시간 없다. 이 도시, 이 뭐야? 뭐야, 뭐야.
Whoa, you okay?
오오오오. 깜짝 놀랐어요.
Your vitals look good. There must be a way to get back up there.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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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오.
Oh, you're what? That's sick! Another way for now.
여기 떨어지기 전에 스릴 즐기는 사람 아세요? 일로 가지 말자. 사진 찍지도 못할 듯이라고 누가 얘기했는데, 일로 가면 되겠네.
What's an old photograph doing here?
Pick up the photo. 우와! 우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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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laughs> Hang on, did you just shift reality? A teleporter!
워, 워, 워! 우와, 뭐야?
Glad you made it in one piece.
뭐야? 이거 뭐야? 나 사진 찍었어. 사진 찍었죠, 저. 깡통 뭐야? 이런 데 보면 한번 뛰고 싶은데. 와!
Oh, you're being dramatic.
우와, 사진 찍는 거 되게 신기하다. 안녕. 아! 자, 끝났어요. 아이고, 재밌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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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어. 자, 그 다음 해볼 작품은 편집장이라는 게임인데요. 데카트리 게임즈에서 만들었고요. 신문 편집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바로 해볼까요? BIC 일보 편집장 존인디. 이 게임은 허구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등장하는 인물, 사건, 조직, 배경은 현실과 무관하다 이랬나?
제가 활동하면서 기여했대요. 주간지에서. 헉, 나 편집장 파격 승진됐어. 새로운 도약을 할지 무너질지는 내 편집 능력에 달려있다. 아, 오케이. 새벽일보 편집장실. 지광현 의원 숨진 채 발견. 96년 6월 21일이래. 안녕하세요, 대표님. 드디어 출근했군. 기분이 어떤가? 아직 얼떨얼떨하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위태롭대. 표정 바뀌는 것 봐. <laughs> 아, 일단 바닥인 거야. 자신감 있게 가야지. 이 사건에 대해서 빠르게 좀 내가 찾아서 보도한다면 좀 다시 이 신뢰도나 이런 걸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사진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찾을 수 없어. 아, <laughs> 타이머, 타이머. 아, 새벽일보. 아, 이것도 뭔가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나 첫날 부임하고 바로 퇴직하는 거예요. 진짜 감질나게 뭔가 시작할 것 같고 몰입될 것 같으면 끝나. 내 생각하는 방향대로 기사 제목을 결정하는 거구나. 다음 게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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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키키키키. 아, 죄송해요. 똑바로 발음할게요. <laughs> 키보드 키 캐릭터 키캡이죠. 예. 이게게 게임 개발 게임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귀여워. 와, 이 키를 다 누르니까 이게 진행이 돼요. 진행하려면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피하는 거예요? 아, 와우.
Nope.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근거리를 해볼게요. 아, 와, 어려워, 어려워. 와, 키보드를 막 그쪽으로 눌러야 돼. 와, 와, 어려워. 클로를 습득했어요. 갑시다. 다음 차로 넘어갑시다. 날 막지 마라. 고정키가 왜 나와? 안 돼! 고정키 나왔어. 이거 뛰어야 되는구나. 되게 직관적인 게임이죠? 아! 죽었어. 3, 2, 1. 재밌네. 어우, 재밌네, 이거. 키보드 전체를 다 사용하는 게임이에요. 이게 이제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 키보드 전체를 다 누르니까 내가 도대체 이거를 뭐 Alt 이런 걸 누르면 뭔가 바탕화면 나가지지 않을까 요런 걱정을 하게 되는데, 눌렀을 때 아무 일이 안 일어나죠. 그래서 키보드 전체를 뭔가 이 오락기처럼 생각하게 되는 그런 게임이었어요. 아주 재밌었어요. 자, 이 게임인데 이거 어떻게 읽어요, 여러분? HYNPYTOL, 흰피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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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톨. 아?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바보야? 나 왜 이렇게 바보야? 나 너무 부끄럽다. 아무튼, 자, HYNPYTOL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베이스제로 개발사에서 개발했고요. 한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락기 감성인데? 우왕.
우와, 아, 하이파이브 하면서 나아가는. 바이러스가 들어와 버린 것 같거든. 보통 상황이 아니야. 나는 수지상 세포라고 해. 널 깨우러 여기까지 달려왔어. 아무튼 한시가 급하니까 어서 오른쪽으로 가봐. 아, 이렇게 반대쪽으로 잡아당겨야 된다고? 반대쪽으로 잡아당겨야 돼요. 아, 귀여워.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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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우리는 가끔 후회하곤 해. 우리가 내린 선택에 대해서 말이지. 그럴 때면 Z키를 누르는 상상을 해. 아, Z하면 돌아가. 어떻게 나아갑니까? 뭐야, 끊어서! 아하이, 참. <laughs> 이게 면역계를 탐험하는 레트로 퍼즐 어드벤처라고 하네요. 아, 가속해서 막힌 벽을 터뜨리는 그런 느낌이구나. 다음 게임 바로 한번 가볼까요? 데빌리쉬 리그. 루키 부문 팀 큐티에서 만든 게임이고요. 와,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게임을 한 건 처음이에요. 바로 게임 시작할까요? <laughs> 나 몰라. 그냥 하면서 배우는 거지. 획득. 바로 육탄전으로 배우는 거예요. 오! 아! 와, 되게 타격감이 좋다, 애들. 아, 아이작틱하다. 오케이. 자, 가볼까요? 그 다음도. 워우워우워우. 아! 나 죽었어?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죽으면 이렇게 다시 하는구나. 아, 이게 인터페이스 이런 거 그래픽 너무 귀엽다. 타격감도 너무 좋고. 아, 타임아웃. 오, 좀 뭔가 슈팅 느낌이 나네. 좀 패는 느낌도 좀 있고요. 아, 공을 받아칠 수 있구나. 이게 또 애들 공처럼 날아가는데 지들끼리 맞으면 또 데미지가 달고 이러나 봐요. 피그로맨스. 지스타 때 한번 만나봤던 전시작인데 외계인 납치 작전이라는 개발사에서 만들었고요. 오, 이번에 커넥트픽 부문으로 출시를 했네요. 잔혹동화, 소세지 공장 탈출 뭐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바로. 나는 안녕. 난 곧 소세지가 될 운명에 처한 돼지야. 하지만 난 의식을 가지고 있지. 그래서 여기서 탈출할 거거든. 일단 직진해보자. 오오오오오, 저 뭐야? 멧돼지야? 코뿔소야? 오, 도망쳐! 아, 뭐야, 무슨 일이야? 어떤 일이 벌어졌는데 뭔가 건너뛰었는데, 어떻게 달려? 울타리가 터졌어요. 그리고 우린 탈출하고 있어요. 점프해! 안돼!
쭈빼기!
아! <laughs> 다시 달려! 와, 바로 그 자리에서 소세지. 아!
쭈빼기!
내 친구 죽었어. 내 친구 죽어버렸어. 안 돼! 어떡해! 아! <laughs> 아, 저거 밟고 가는 거 아니구나. 아! 오! 돼지야 달려! 타임아웃! 도끼로 내려찍으니까 바로 고기가 돼버렸어. 와, 무섭다. 내가 죽인 돼지가 5마리야. <laughs> 근데 굉장히 색깔 있고 좋네요. 마지막! 산나비! 커넥트 픽 부문 선정작이죠. 명작이라고 나오네요. 윈더포션이란 제작자에서 만들었고요. 퇴역 군인은 초거대 재벌의 부패한 사유도시를 오릅니다. 사이버펑크 디스토피아 배경으로 펼쳐지는 역동적이고 스타일리시한 2D 사슬 액션! 마지막 게임 산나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왜? 이번에 아빠 괜찮지 않았니? 와, 뭐야? 저 장착된 장비 뭐야? 아, 아빠! 아빠! 오, 애교 많은 딸이 있죠? 아이고, 우리 딸 기운 좋다. 뭐 하고 있었어? 나? 뭐 하고 있었냐면, 아! 아빠한테 보여줄 거 있어. 아빠 자는 동안 만든 거다. 응? 어때? 응? 어때? 근데 아빠가 봐도 아빠랑 똑같지? 응? 특히 얼굴이 완전 똑같아. 야, 저렇게 만들었고 얼굴이? 응! 따. 재밌는 물건들 상자에 올리자. 야, 빨리 나 하나만 해보고 싶어. 집은 이쪽이야. 아빠 일 가야 돼. 아빠 일 가야 돼. 아빠 지금 40초밖에 안 남았어. <laughs> 야, 아빠 지금 일이 있어, 일이. 무전기? 조선시대 때 무전기도 있었어? 미안한데 아빠는 타임아웃이야. 안녕. 아, 이게 뭐야. 하지만 요 정도도 충분히 간질간질하고 맛있고, 조선시대 사이버펑크라 해서 좀 뭔가 되게 기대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캐릭터가 뭔가 메고 있더라고요. 요 정도만 봐도 기대가 되죠. 예. 오늘 이렇게 우리 9개의 게임을 해봤어요. 9개, 9개. 와, 이게 일단은 좀 사람을 끌어들이는 스토리가 있으니까 액션도 가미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진짜 3분 한번 해보자고 해서 해봤는데 너무 감질나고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9개의 게임이. 내가 9개의 게임을 실제로 켰던 건 맞죠? 요 작품들을 다 다음 주에 전시장에서 만날 수 있다는 점, 온라인 페스티벌도 시작했으니까 온라인 페스티벌에서도 즐겨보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아직 티켓 구매 안 하신 분들 진짜 저 더 이상 얘기 안 해요. 진짜 오늘 마지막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에 신나게 존이랑 아놀드랑 200개가 넘는 게임들이랑 함께 전시장에서 게임 파티를 제대로 한번 즐겨볼 수 있도록 BIC도 그리고 저도 아놀드도 그리고 여러분들도 모두 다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BEXCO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바! 안녕!